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초등학교 2학년 이나랑 놀자의 이나가 아주 조그만 동화책을 만들었어요. 이렇게 손바닥, 손에 반도 안 되는 모양의 동화책을 만들어서 동화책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. 제목은 곰돌이의 여행, 글 그림 김이나. 어떤 여행을 갔을까요? 오늘 곰돌이가 여행 가는 날이에요. 곰돌이가 비행기를 탔어요. 여기 보시면 노란색 캐리어를 끌고 <laughs> 비행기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보입니다. 도착한 곰돌이는 호텔에서 자고 있네요. 지금 곰돌이는 디즈니랜드에 왔어요. 그리고 미키마우스를 만났어요. 곰돌이보다 미키마우스가 훨씬 큰데 <laughs> 얼마나 큰 미키마우스죠? 디즈니랜드에 다녀온 곰돌이는 호텔에 들어와서 팝콘을 먹었어요. 여기 팝콘 보이시나요? 이나는 여행을 가도 호텔 숙소에서만 있고 싶어하는 호텔 집순이랍니다. 그래서 곰돌이의 일본 여행을 동화책으로 썼는데 일본 도착해서 이거 빼뜨렸네요. <laughs> 결국 여행은 호텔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어때요? <laughs> 즐거웠나요? <laughs> 이나의 동화에 이어서 다음에 동시집 만든 게 있는데 다음에 동시집도 읽어봐 드릴게요. 안녕.